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 어제 제오인격 공식 유튜브에서 작곡가를 확인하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지금 현재 테스트 서버에 작곡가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외적 특성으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인게임에 들어가서 하나하나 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 거고요. 기본 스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약간 음악을 하는 그런 느낌스, 어, 그리고 왼손에 들고 있는 소리굽쇠, 이거가 지금 작곡가의 메인, 어, 무기? 소지품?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작곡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해독을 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방식의 해독을 하는데요. 자, 그러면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작곡가의 첫 번째 스킬이죠. 조율입니다. 소리굽쇠를 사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와우! 최대 여섯 번 이런 식으로 작곡가가 소리굽쇠를 두드리면 즉시 영 점 칠 초 동안 지속되는 조율 영역을 생성하면서 여섯 번 연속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와, 이거 평지에서는 조금 많이 좋아 보이는데요? 어, 교정에 성공할 때마다 조율 영역이 생성되면서 작곡가의 이동 속도가 오십 퍼센트가, 평지에서 오십 퍼센트가 늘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음, 자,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저기 선이 있잖아요. 이 선에서, 아니 근데 잠깐만, 이게 일 번으로 돼 있잖아 아이템이. 이거를 광클하고 있으니까 엔간하면은 맞아요. 그리고 이거를 못 맞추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순간순간적으로 이동속도가 오십 퍼센트 빨라진다. 자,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여기서 이렇게 쓰고 순간적으로 이속이 빨라지고 여섯 번 써서 여기까지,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니 굉장히 좋은데요? 자, 그리고 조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는 모음곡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게, 아니 실화야? 아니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저작권 괜찮은 거 맞아? 잠깐만, 지금 가운데 보면, 보시면은, 아, 이게 피씨로는 되게 편하다.
이런 식으로 해독기가 스킬 체크가 아니라 리듬 게임으로 변하게 됩니다. 리듬 게임으로 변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콤보를 사용하게 되고, 한 번도 안 틀리면은 이런 식으로 해독기. 와, 엄청 빨라지고 있죠 지금. 지금 벌써, 아, 콤보가 이렇게 끊기면은 안 되고요. 어, 콤보가 중간에 끊겨도, 어, 끊기면은 저렇게 쭉쭉 떨어지네. 다시 생성하면은 이런 식으로 거의 그냥 <clears throat> 작곡가를 못 발견하면은 게임이 터지겠는데요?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리고 얘는 좋은 게 감시자 위치의 범위 내 공포 반경 내에서 해독하면은 감시자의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감시자의 위치가 지금 보이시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가지고 그냥 해독기 돌리다가 감시자 어디 방향으로 오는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안전한 느낌이다. 아, 이런 식으로 악장을 바꿀 수가 있구나. 아래쪽에 보시면은, 아, 이거 십칠 퍼센트에서 더 늘어나네요. 어, 조금 더 빨라졌어요. 어, 뭐야? 미쳤어. 이거는 방금 보신 것처럼 십팔 점 사가 최고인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안단테. 와, 그냥 해독기 녹이는데? 아, 그니까 이게 악장을 스스로가 선택을 할 수가 있네. 그니까 교정 발생 확률이 낮음, 보통, 높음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팔십 스택까지 쌓이네요. 라고랑 안단테는. 야, 이거 무조건 안단테로 돌려야겠는데? 아니, 아니 너무 야무진데요? 안단테? 이거를 누가 못해. 심심하지는 않겠다, 그죠? 여러분? 아니 근데 이거 음악이 조금 <laughs> 거슬리는 느낌이기는 한데, 어, 좋다. 재밌다, 이거 캐릭터가. 그리고 이게 작곡가가 약간 해독해 조금 부족한 부분들을 좀 채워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리고 이게 스택을 쌓아놓으면은 유지가 되네요.
그죠? 지금 보시면은 이게 뗐다가 다시 잡아도 십팔 퍼센트 이속, 그 핵 가속이 붙어있는 거 플러스로 십팔 퍼센트가 지금 붙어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이거 스킬 같은 경우도 되게 야무진 게, 와, 이거 해독기 그냥 다 부시고 다니겠네. 아, 이거 브루잉이랑 잘 맞겠다. 브루잉 십 퍼센트에다가 해가속에다가 얘 이거까지 하면은, 그러면은 이십팔 점 사 퍼센트에다가 해, 해가속까지 붙으면은 대체 몇, 얼마나 빠른 거야. 그리고 이게 일 번을, 이게 기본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요, 약간 대하처럼 순간적으로 빨라지거든요. 자, 잘 보세요. 슥 하면서 한 이 정도 부분을 대시를 하는 걸 보셨죠? 이게 은근히 판자 같은 쪽에서 이렇게 어그로를 끌다가 순간적으로, 그리고 이거를 하면서도 판자를 내릴 수가 있고요. 약간 피씨 유저들이 조금 손이나 키보드를 사용해가지고 동시다발적으로 조금 키 command 입력하는 데 있어서 좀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해가속 플러스 십팔 점 사 한번 돌려볼게요. 와, 벌써 심심하진 않다. 벌써 오십 퍼센트야. 와. 와, 씨. 마지막에 조금 틀리기는 했는데 미쳤네. 아니, 신기하다, 캐릭터가. 자, 그리고 마지막 특성 같은 경우는 얘가 무음이라는 특성이 있는데, 이게 작곡가는 교정을 그 스킬 체크를 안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음악을 세 번, 세 번 연속으로 실패하면은 감시자한테 위치가 드러난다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에게 작곡가에 대해서 캐릭터 소개를 좀 드렸는데, <clears throat> 저는 이 해독캐는 좀 많이 쓸만하지 않을까. 약간 맹인 상위 호환?
느낌이 드네요. 맹인 같은 경우는 어그로는 못 끌지만 해독은 개빠르고, 기계공 같은 경우는 뭐, 뭐 이거 해독이 좋으면은 어그로가 조금 딸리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서야 조금 균형 잡힌 해독캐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맨몸 어그로를 잘 끄시는 분들이 조금 잘하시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이거를 쓰다가도 와, 이거 도중에도 쓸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그거 하고 대시 두 번에다가 와, 이거는 진짜 미쳤다. 자, 이렇게 오늘 작곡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저는 이 작곡가 어, 조금 랭킹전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지 않을까 싶네요. 되게 스킬 체크도 신박하고, 음, 그 다음에 해독 가속도 굉장히 빨라지고, 그 다음에 맨몸 어그로에서의 이 유리한 이점까지 굉장히 좋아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 서버에 나오면은 게임 플레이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작곡가가 어떤지 어떤 느낌인지 영상 보시고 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큐바.